자, 이제 15과입니다. 15과. 이제 한 이 책의 반 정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반 정도를 지나가서 그 중요한 이제 보어를 거의 하나씩 정도 보어를 제가 다 봤고요. 불화부수는 이미 올려놔 있으니까 보시고, 그 다음에 단어를 보겠습니다. 단어 보면 처음에 착자고요. 우리 뭐 착오 할 때 쓰는 착자거든요. 기억이 말라가서 이게 추어가 되고요. 뭐 잘못됐다. 그래서 결과보어로 많이 써요. 뭐 해놓고 추어라라고 하면 뭐 잘못했다는 얘기예요. 따 같은 게 되게 선수 쓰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여기다 따 디엔화라고 쓰거든요. 그러면 보통 실전에서는 따봐 이러거든요. 그래서 따로 다 해요. 그냥 전화해. 예. 따 디엔화도 안 하고 그냥 따봐. 근데 전화하다가 뭐 잘못 누를 수 있잖아요. 뭐 요즘은 사실 그때 뭐라고 쓰냐면 따 했는데 결과가 잘못됐어. 그래서 따 추월러라고 한다고. 따 추월러. 이런 거 되게 또는 뭘 봤는데 잘못 봤어. 그럼 칸 추월러라고 한다고. 자, 보어는 다 뭐라 그러냐면 우리말로 하면 부사어처럼 앞에서 뭘 하려고 쓰는데 여기서는 계속 뒤에다가 주로 쓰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헷갈린다고 계속 말했어요. 예, 그 다음에 94페이지로 넘어갑니다. 94페이지로 넘어가서 제가 추어에다가 부를 쓰면요, 그냥 부추어니까 not bad가 되는 거예요. Not bad. 그래서 너 요즘 어떻게 지내니? 뭐 부추어, 하이크이 뭐 이렇게 언제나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화, 그러니까 전화, 띠엔화가 됩니다. 띠엔화. 자, 그 다음에 뭐를 이렇게 켜다 있잖아. 켜다. on. 그럼 카이예요. 네. 끄다. 그러니까 이건 turn on이지, turn on. 끄다는 관이에요. 관. 묶다니까 이게 관이니까 관. 기계를 켜다. 카이지. 기계를 끄다. 이게 V가 되고 O가 되는 거죠. V가 되는 거. 등 있잖아요. 그건 켜라. 예. 이거 켜라. 카이덩. 꺼라. 관덩. 예. TV 켜라. 예, 카이텐시어. 지, 뭐, 다 그게 이제 카이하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형용사로 많이 쓰거든요. 하오는 하오 자체가 좋다는 건데, 여기다가 뒤에 동사를 써요.
그러면 이게 합쳐서 형용사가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好인데 먹기에 좋다. 그래서 맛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听을 쓰면 듣기 좋다라는 게 되는 거고, 그래서 뭐뭐 好 뒤에다 동사가 바로 오면 뭐뭐 하기에 좋다 뭐 이렇게 된다 뜻이. 그러니까 好看 뜻 있겠지. 그 뭐야? 보기 좋다가 되는 거예요. 먹기 좋다, 듣기 좋다, 보기 좋다 이렇게 씁니다. 回 했는데 돌았단 말이죠. 돌았어. 돌았는데 도착했어. 이게 결과 보어로 쓰인 거예요. 이거는 이럴 때는. 그 다음에 鸡丝면이라고 있는데 닭게자를 저기서는 이렇게 씁니다. 네, 그 다음에 신사자를 쓰고요. 게사거든요. 게사. 그래서 닭살을 이렇게 잘게 실처럼 한 걸 鸡丝면이라고 해요. 무슨 그 다음에 음식점에 들어가서 服务员 처음에 메뉴 주세요 라고 할 때 그러면 菜单이라고 하고, 일단 음식 할 때 차자고요. 예, 菜单. 채단이니까 菜单. 다 먹었어. 다 먹으면 계산서가 되는 거니까 사는 거잖아요. 어차피 사는 거잖아요. 사는 거니까 그럼 买单이 되는 거예요. 买单. 근데 자, 이거는 끝낼 결자잖아요. 끝낼 결. 결이니까 结가 되는 거고. 이거 다 지금 같이 한 단어가 아니고요. 이게 VO, VO 이렇게 하는 겁니다. VO, VO, VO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뭘 하냐면 장부를 적는다고. 그러니까 계산한다고. 계산하는 걸 结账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그동안 这个, 那个라고 이런 거 많이 했어요. 영어로 얘기하면 얘가 this, 얘가 that이거든요. 그러면 this니까 these도 있을 거고 that이니까 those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 这는 똑같이 쓰고 이 个는 어차피 개잖아요. 한 개. 한 개니까 여러 개일 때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쓰고요. 이거 些라고 있거든요. 这些, 那些 이렇게 쓰는 겁니다. 这些, 那些. 그 다음에 상하예요. 상하 맞죠? 상자고 하자고 상하. 상하가 卡예요. 卡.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카드는 다 이 卡예요. 신용카드는 信用卡. 방 들어가는 그 카드는 房卡. 원카드는 다 그 卡는 卡다.
네, 그 다음에 쌀 써놓고 당자 써놨어요. 설탕 할 때 탕자가 되는 거고요. 탕. 그 다음에 아까 요거 자 봤잖아요. 여기다가 요거 대신에 요렇게 넣었어. 식초 할 때 초자가 되는 거예요. 식초 할 때 초. 그래서 추가 돼요. 탕수, 탕수 뭐죠? 탕수이. 그럼 탕수 소스에 생선 넣은 거, 네, 탕수로. 네, 그러면 탕수 소스에 고기 넣은 거. 추천이라고 써있는데 뭐 그것도 어려 보이는 것 같지만 손만 넣으면 하나는 해결되고요. 또 하나는 위에 이렇게 해놓고 조자 써놓은 거야 이렇게. 네. 뭐 끌어놓으면 하나도 어려울 게 없는 거야 이게. 추천. 추천이니까 투이젠이 됩니다. 투이젠. 그러니까 신용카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게 자잖아요. 자, 그죠? 근데 거기다가 이렇게 볶은 짜장면 할 때 이 자가 이 자장. 장도 뭐 어려울 것 같지만 이렇게 쓰면 된다. 장자 밑에 유자 쓰면 된다. 짜장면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일단 단어는 봤고요. 그 다음에 문법을 보면 지난 시간에 이제 가능보어 갖고 막 이렇게 저렇게 놀아봤고요. 오늘은 결과보어 갖고 또 이제 이렇게 저렇게 놀아보겠습니다. 결과보어는 자, 얘기는 이제 귀에 딱지, 네, 딱지, <laughs> 네, 딱지 뭐 낫겠죠. 뭐 네, 보어 너무 중요하니까. 네. 동사 뒤에서라 했는데 뭐 어떻게 된다. 방향은 뭐가 이렇게 방향이 있고, 뭐 수량이 있고, 전치사고 뭐라고 뭐 짜이나 뭐 이런 거 있다고 그랬고, 그다음에 또 뭐 있지? 가능 보어가 있고, 결과 보어고, 이거 엄청 중요하다고 그랬고. 자, 이거 이미 했었는데 이거 이제 제일 어려운 게 到라고 이제 제일 어렵다고 했는데 이게 이제 처음에 이제 이런 거예요. 자, 나 서울로 돌아왔다. 자, 이거는 이제 사실은 두 가지로 쓸 수 있어요. 뭐냐면 이것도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가다 오다 이런 게 삼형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 돌다야. 결국은 돌다. 이건 돌다예요. 어디? 뭐 우리나라에 뭐 그럼 한국 이렇게 써도 되고, 뭐 집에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어디인가에 갔겠죠. 그러면 돌아왔어. 그럼 回来了 이렇게 써도 되고, 이거 방향보어야. 그리고 얘가 어차피 완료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냥 여기다 또 回答了. 여러분 근데 결국은 결론은 똑같아요. 이거는. 네.
근데 교과서에서는 또 我回答说完了. 여기다가 回答 뭐 어디 了가 또 여기 있어. 이 了는 또 완료의 了가 아니에요. 이건 나중에 이건 어투가 바뀌는 了라고 이거는 꼭 헷갈리시면 거 들어가서 了를 한번 보세요. 이거 하면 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자, 요렇게도 쓸 수 있고 또는 나 어제 10시까지 일했다 이런 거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했는데, 일을 했는데, 자, 이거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한 것처럼 했는데 결과가 거의 됐어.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는 이걸 전치사로 보면 언제 언제까지 라고 해서 to가 되는 이렇게 양쪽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럼 뭐 이쪽으로 보나 저쪽으로 보나. 그 다음에 2번 똥은 했는데 이해했는데, 자, 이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이게 아까 지난 시간에 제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결과보하고 가능보가 쌍으로 다닌다고 얘기했어요. 무슨 얘기냐? 책을 줬어. 책 이해했니? 그럼 看懂了. 이해했어요. 看懂了. 그럼 이해 못했어. 이해 못했어. 그러면 이해 결과가 이해를 못했으면 그냥 여기다가 没를 쓰면 돼요. 근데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렇게 잘 안 써요. 왜 안 썼냐면, 자, 이거는 보지 않았다는 의미가 너무 강해. 근데 看不懂은 봤는데 내가 똥 하는 게 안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 되시나 모르겠네. 다시 얘기하면 왜 이렇게 써도 물론 되긴 돼. 이렇게 쓰나 저렇게 쓰는데 왜 자꾸 이걸 강조를 하냐면, 아, 저쪽이 이렇게 써대거든. 그러니까 看懂了没有 또는 看懂了没 이해했니 못했니 내지는 看懂了看不懂 이렇게 쓴다고요. 예. 그 봤는데 이 뭐지? 가능하지가 않아. 이렇게 같이 쌍으로 오는데, 예, 그렇게 많이 온다. 예. 또는 이제 이렇게 봐서 看得懂看不懂, 아예 다 안 봤어. 그냥 딱 보아하니 이해가 되니 안 되니 그럴 때는 이제 되니까 看得懂 아니면 看不懂, 看得懂看不懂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3번의 얘기입니다. 看懂了는 봤는데 이해했다는 얘기고, 看不懂은 봤는데 이해가 불가능하다. 听懂了听不懂, 看清楚了看不清楚, 听清楚了听不清楚 이렇게 쓰고 4번이 굉장히 헷갈려요. <laughs> 4번이 아, 제가 헷갈렸다는 얘기예요. 자, 给를 우리가 한번 배웠습니다. 给.
급자고요. 주다라 그랬어요. 주다. 사형식 동사. 뭐뭐에게 뭐뭐를. 그런데 이게 동사로서는 주다예요. 전치사로는 에게예요. 에게. 그래서 제가 제일 헷갈렸던 건 뭐냐면, 내가 너한테 전화 줄게. 我给你打电话야. 我打给你电话야. 이게 그렇게 헷갈렸어요, 저는. 어느 게 맞냐 이거지. 와, 전화하는 거는 打가 맞거든요. 근데 이걸 틀림없이 들어봤어, 어디서. 我打给你电话. 이걸 제가 들어봤다고요. 제 생각에는 이해가 안 돼, 이게. 왜? 와, 제가 그토록 강조했던 거는 이게 맞거든. 이게 맞는데, 어? 실전에 가봤더니 이렇게도 많이 쓰고 이렇게도 많이 쓰더라고. 물론 그 사람들은 제가 성격이 좀 성격 파탄적인 게 있어서 아무렇게 해서 다 당연히 알아먹어요. 근데 뭐가 맞는지 궁금하더라고. 그게 이제 자, 어떤 거냐면 여기 이제 이 두 개는 사실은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엄청 좋은 내용입니다. 둘 다 삼형식이에요. 왜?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기본적으로 삼형식 문장이에요. 근데 얘는 전치사구 보어로 쓰이는 거고요. 얘가 전치사구 앞에 왔잖아. 걔는 부사어로 쓰이는 거예요. 얘는 따 하는데 이거 갖고 다 되니까 너에게까지 사는데 어디로 전화하는데 너에게로 전화한다고. 얘는 그냥 너에게 뜻은 완전히 똑같아요. 문법적으로도 둘 다 맞아요. 이게 결론이었어. 근데 제가 어차피 이 전문으로 이 뭐죠, 중국어를 공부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내린 결론이에요. 제가 내린 결론이고, 제가 몇몇 중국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물어봤어요. 다 맞아. 나 그렇게 써? 왜? 아, 그렇게 쓴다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혹시 그게 뭐 맞는데요, 틀린데요, 뭐 이럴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왜? 저는 이게 그냥 혼자 이 정리가 안 돼서 저는 저렇게 정리를 한 거고요. 그 제 논리에는 저게 맞기 때문에 됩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 개념을 아는 순간 그 어려운 전치사구 보어의 개념도 알게 되고 부사어가 앞에 쓴다는 개념이, 그러니까 왜 동사 뒤에 쓰고 왜 동사 앞에 쓰고 왜 그게 목적어 앞에 다 있는 건지가 이 문법적인 게 여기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쓸 줄 아는 순간 아, 문법은 어느 정도가 다 정리가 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작문을 보면 첫 번째가 이 집 음식 맛있대가 됐으니까 주어는 이 집 음식, 술어가 맛있대 끝. 그냥 이거는 일형식 SC 끝. 네, 그럼 이 집 음식 그러면 这里的菜 또는 这家的菜. 네. 자, 아까 맛있다고 하고 뭐 그럴 때 뭐라냐면 好 뒤에다가 뭐 이렇게 쓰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好吃. 그래서 중국 사람하고 밥 먹으면 항상 맨날 물어보니 好吃好吃吗好吃不好吃吗好吃不好吃 그럴 때는 웬만하면 好吃 그래야지. 그것도 예의 없이 不好吃 하면은 네, 저쪽이 민망해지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메뉴판 주세요 라고 하면 이게 이제 뭐뭐에게 뭐뭐를 주는 거잖아요. 给 S V I O D O니까 자, 동사는 给고 I O는 나니까 给我给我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추천하는 거 메뉴가 있어요 없어요? 有没有 그러니까 推荐的 뭐菜有没有 이렇게 쓰면 되고요. 탕수어가 맛있어요. 탕수육이 好吃 이렇게 쓰면 되고요. 우육면은 어때요? 그러면 怎么样 이렇게 쓰면 되고요. 예, 여기는 오늘은 되게 쉽네. 맛있어도 보게 될 거야. 그러면 또 好吃. 자, 근데 먹었는데 잘 먹었어. 吃好了吃好了吃完了. 누구누구한테 저니까 打电话인데 给进来的打电话도 되고요. 打给进来的电话도 되고요. 앞에 써도 되고 뒤에 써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불러서 오라고 하자. 예. 이것도 오형식인데 이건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전화 통화되었니가 이제 이거 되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거 전화를 했는데 打电话잖아요. 打电话. 예. 打 했는데 결과가 통했니? 이게 打通을 그러니까 打通了电话가 되는 거예요. 打通了电话. 안 통했으면 没打通 또는 打不通 둘 중에 다 되는 거죠. 没打通打不通. 교지가 꺼져 있어. 아까 关了, 关机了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15강 끝.